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지금으로부터 105년 전 경상남도 함양 땅에 세 천사의 기별 시조 한 권이 전달되어졌습니다. 이 한 권의 시조 때문에 6대가 재림신자가 된 놀라운 기적을 이룬 한 가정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제 새 울산교회에서 그 가정의 주인공 김대곤 장로님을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장로님께서는 어떻게 재림신자가 되셨습니까?
저의 조부님께서 원래는 장로교인이셨습니다. 저의 이제 할아버지 지금 사진입니다. 105년 전에 이제 우리 재림 기별을 받으셨는데 그때 당시 동네 입구에 지나가는 젊은 분으로부터 인쇄된 종이가 있었는데 그 내용이 지금으로 보면은 세천사의 기별이라는.
그러면 그 당시에 받으셨던 조금 전에 소개해 주신 이 세 천사의 기별이 오늘날의 이 월간 시조로 바뀐 그 책인 것입니까?
그렇죠. 성경상 안식일은 토요일이 안식일이고 창조의 기념일인 안식일은 토요일이 맞다는 것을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을 보고 큰 감화를 받으셨다는 겁니다. 할아버지께서는 성경을 보면은 열심히 성경을 읽고 보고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일날은 목사님 설교를 꼭 경청을 해서 열심히 장로교회에 다니셨는데 목사님 설교 시간에는 가보면은 늘 그 주일 성수를 해라, 주일을 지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집에 와서 할아버지께서 <clears throat> 성경을 펼쳐보니까 그 토요일은 안식일이라는 것이 창세기라든지 출애굽기에 보면은 안식일 문제가 많이 거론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뭔가 앞뒤가 안 맞다. 왜 성경은 안식일이라 그러고 주일날 예배 보러 가면은 목사님은 자꾸만 저렇게 주일 성수를 하라고 하고 주일 지키라고 그러는가. 거기서부터 의구심이 들었다는 겁니다. 할아버지께서는 이제 그 세천사의 기별 그 내용을 맨날 며칠을 거의 열독을 하셨답니다. 성경상 안식일은 어느 날이 맞는 겁니까? 그걸 장로교 목사님께 질문을 했다는 겁니다. 장로교 목사님이 한참을 생각하시더만은, 어르신, 성경상 안식일은 토요일이 맞습니다. 나는 내일부터 성경상 안식일인 토요일을 지키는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장로교회를 떠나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맨 처음에 재림 신앙의 기별을 받아들인 분이 저희 할아버지 조부님이십니다. 저의 부모님입니다. 예, 저희 아버님과 어머님이 또 신앙을 그대로 재림 신앙을 받아들이셨고, 저희 아들 사형제입니다. 가운데 분은 저희 어머님이시고, 이제 큰 형님, 둘째 형님, 이제 셋째 형님 저고.
사인은 사인이잖아요, 그죠? 징조. 그다음에 the times는 우리의 진심이 담긴 시조를 전달해 주는 것이야말로 가장 효과적인 전도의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4대째 신앙의 은혜를 시조를 통하여 입은 저로서는 이 시조에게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랬듯이 앞으로도 이 시조가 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는 데 큰 역할을 하기를 간절히 고대합니다.
시조 한 권으로 말미암아 6대가 재림 신자가 되고, 그리고 또 현재 재림 기별을 증거하는 목회자와 또 의사가 나온 이 놀라운 이야기를 인하여 참으로 감사드리며, 우리 장로님께서 특별히 전국에 있는 재림 성도들에게 이 시조의 중요성에 관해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 주시겠습니까?
지난 날을 돌이켜 생각해 보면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고, 또 하나는 보시다시피 요즘 이 시조 월간지 책자 한 권이 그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손에 쥐어졌을 때 그들의 그 신앙의 씨앗이 싹이 튼다는 사실을 우리 선친 할아버지 때부터 받은 진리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께 놀라운 역사의 사실이고, 또 하나는 우리가 재림신앙을 받아들임으로써 우리 전국에 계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조 권장의 달에 이 시조 한 권이 별거 아니라 그러지만 이 인쇄물 한 권을 통해서 진리의 씨앗이 뿌려진다는 놀라운 사실에 우리 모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문서전도는 재림교회 선교 역사와 함께 온 아주 중요한 선교 사역 가운데 하나입니다. 시조 한 권이 때때로는 한 사람의 운명을 바꾸기도 하고 한 가정을 변화시키기도 했으며 어떤 때는 한 교회를 개혁하기도 했습니다. 몇 부가 작정되었느냐 그리고 얼마나 책정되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 시조 보내기 운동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임박한 재림을 알리고 세상을 준비시키는 이 막중하고 소중한 사명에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함께 참여하는 시조 보내기 운동이 되었으면 저는 참 좋겠다 생각합니다. 시조, 또 다른 이름은 동참입니다.
미국의 1,000명 이상이 하루에 회개할 것인데 이들 중에 대부분이 우리의 출판물을 읽는 데서 그들의 최초의 회심을 경험할 것이다. 출판물을 증가시켜 가을의 낙엽처럼 뿌려야 한다. 시조 한 권이 6대를 회심시켰습니다. 여러분들이 헌납하시는 시조와 가정과 건강 한 권이 하루에 1,000명 이상을 회개시키는 놀라운 역사를 이룰 것입니다. 올해도 변함없이 우리 모든 재림성도 가정에서 시조와 가정과 건강을 헌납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대면 시대 최고의 선교 도구 시조와 가정과 건강을 헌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